안녕하세요, 임현주입니다. 오늘은 헤어 오일 하나로 집에서 쉽게 연출할 수 있는 단발머리 스타일링을 보여드릴 건데요. 지금 막 클럽에서 춤추고 나온 것 같이 자연스러운 헤어 연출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오늘은 이 헤어 오일을 사용할 건데요. 가벼운 타입의 헤어 오일이라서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연출할 때 사용하면 좋더라고요. 오일을 소량 덜어서 헤어 끝부분을 구겨지듯이 움켜쥐면서 드라이기로 말려주세요. 오일을 손끝에 소량 묻힌 뒤 삐져나온 옆머리, 앞머리에 발라주세요. 마치 물 묻힌 듯 자연스러운 스타일링을 완성할 수 있어요. 지금까지 핑크오일로 완성하는 클럽에 딱 어울리는 헤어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. 어떠신가요? 저와 함께 춤추러 가실래요?